와, 이제 두 분 코일매트로 바꿨으니까 이세 순풍순풍 나으시길 바라고요.
아, 예. 아, 예. 아, 갑자기.
<laughs> 안녕하세요. 디테일링TV의 요정 진입니다. <laughs> 앞으로 제가 디테일링TV의 식구로 함께하게 됐는데요. 지켜봐 주세요. <laughs> 네, 어릴 때부터 예쁘다는 소리를 좀 많이 들어서요. <laughs> 네, 상 좀 몇 개 받았습니다. <laughs> 사선녀 선발 전국대회 미를 수상했고요. 월드미스 유니버시티 네티즌상을 수상했어요. <laughs> 아니에요, 뭐. <laughs> 근데 오늘 누구시죠?
네.
<laughs>
상품 기획실에 있고요.
아, 네.
예, 지금 매트만 전담해서 하고 있는 PM이자 MD로 대리로 있는 송승혁 대리라고 합니다.
굉장히 부끄러워하시는데.
아, 좀 괜찮았거든요?
<laughs>
좀 수상 경력 듣고 나서 좀 <laughs> 아, 이거 와이프가 볼 텐데. 근데 보통 이제 코일 매트를 구매할 때 다른 업체들이 하는 건 SGS 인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예, 그건 그냥 검사 기간이에요.
네네. SGS 인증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검사를 한번 받고 이 품질을 유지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네.
의무가 없는 그냥 검사 기간이고, KC는 한번 받으면 국가에서 계속 관리하는 품질을 유지해줘야 되거든요.
네네네.
그런 차이가 있어서 저것도 허위 광고는 아닌데 소비자를 속이고 있다라는 포인트는 있어요. 예.
아, 네.
저는 그런 걸 못 보겠더라고요.
그래서 개발하셨군요.
그래서 만든 게 KC 마차 코일 매트죠.
KC 인증 마차코일매트.
예.
한번 어디 한번 이게,
예. 이게 이제 뜯기가
여기서부터 뜯는 것 같은데.
원래 뜯을 땐 막 뜯어야 제맛이.
<laughs>
야, 뜯고.
막 너무 와일드하게 뜯으시는데.
아, 예. 원래.
<laughs> 미역 말려놓은 것 같은데. <laughs> 네, 근데 되게 푹신푹신해요.
네네.
우와, 엠블럼이라고 하죠?
엠블럼. 네.
와, 근데 색깔도 여기 블랙에 레드로 딱 포인트가 돼서 고급스럽고 되게 우리 20대, 30대 분들 젊은 층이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아, 네. 블랙을 넣으면은 약간 이런 느낌.
블랙.
예.
블랙은 이렇게 통일된 느낌.
이런 느낌. 예.
또 그레이도 있고, 옐로우도 있고, 레드도 있고.
예.
색상이 되게 다양하네요.
되게 스포티한 느낌을 만드는 게 목표였어요. 차 하면은 또 밟는 맛이 있다 보니까, 예, 그것 때문에 이런 디자인이 나왔습니다.
아, 네. <laughs>
코일매트 자체 장점은 먼지를 포집을 해주고, 실제 지금 더운 날 에어컨을 틀었을 때 바람에 의해서 먼지가 이제 차 안에서 역류하지 않게, 예, 잡아주는 역할. 그리고 장시간 운전을 하다 보면은 발이 좀 피로해요. 근데 그걸 이제 푹신한 걸로 안전하게 피로감을 좀 줄여주고.
네. 여기 막 애들 과자 부스러기 이런 거 떨어지면은 그냥 바로 뒤집어서 탁탁 털어주면, 무겁다.
예. 네, 맞습니다. 무거운 게 이제 여성분들한테는 좀 단점이 될 수 있더라고요, 항상.
남자친구가 깔아주면 되지 않나?
아, 그렇죠.
<laughs>
얘인데 이게 이제 실제로 운전을 할 때 발을 이렇게 밟는 위치예요. 그러다 보니까 힘이 많이 들어가서 이게 내구성이 좋지 않으면 까져요.
아, 네. 네.
구멍이 날 수도 있고. 그래서 저희는 시험을 의뢰해서 이걸 통과를 시켰는데, 시험 내용이 뭐냐면 1kg짜리로 10,000번을 문질러서 얘가 변화가 있느냐라는 시험을 했어요.
네. 네.
근데 이거 전혀 변화가 없다고.
아, 10,000번이요?
예, KC인증을 받았다고 하는 게 이 미역 같은 거 있잖아요.
네네. 네, 미역 같은 거.
얘를 받았고 이 아래 밑판 또 KC를 따로 받았고 이 패드도 따로 받은 거예요.
네.
세 가지를 받은 거죠.
와, 그러면 3중 KC인증 마크가 있다는 거네요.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카매트에 들어가는 모든 성분이 인체에 무해하게 만든 유일한 매트라고 얘기 드릴 수 있어요.
와.
프탈레이트 가소제 검색하시면은 정자수 감소가 있어요.
네.
정자, 예.
정자수 감소요? 어머. 그러면 일반 매트에는 다 그런 프탈레이트계 가소제가 들어있다는 거죠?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소비자처럼 사서 다 의뢰서에 넘겼는데 7,000배가 넘어요.
네. 7,000배가 넘는다고요?
예, 다른 업체는.
그럼 일반 매트는 모두 다 고자 매트. 고자 매트. <laughs> 겠네요.
그래서 사실 오늘 영상
아, 나 어떡해. 이런 말씀 다.
우리가 여행을 자주 다니는데 장거리 운행 뒤에 오빠가 항상 피곤했었잖아. 다 고자 매트 때문이었어. 그래서 이제 <laughs> 매트 오빠가 만들었으니까 도착해서도 바로 재밌게 놀자. <laughs>
와, 이제 두 분 코일매트로 바꿨으니까 이세 순풍순풍 나으시길 바라고요.
아, 예. 아, 예. 아, 갑자기 다시 민망해졌는데. <laughs> 아, 예.
<laughs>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아, 예.
와, 코일매트.
네.
와, 이거 하나만 깔았는데도 벌써 차량 내부가 되게 화사해진 것 같아요.
뒤꿈치 부분을 여기다 많이 두고 운전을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이쪽 패드에, 예.
아, 네. 아, 많이 밀리는데, 아, 이거 진짜, 와!
예.
오, 진짜 안 밀려요.
그렇죠.
대박. 일단 너무 착용감이 되게 푹신푹신하고요. 장거리 운전할 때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가격도 얼마죠?
가격대가 10만 원 선이에요.
10만 원 선이요?
예.
10만 원 선이면 되게 저렴한 편인 것 같은데. 네.
예, 전체 다 해서 10만 원이고 차값에 비하면 뭐 아무것도 아니죠.
전체 다요? 전체 다에 10만 원. 이거.
건강을 위해서 10만 원이면 <laughs> 병원비 생각하면요.
네. 그러니까요.
<laughs> 아무것도 아닙니다.
<laughs> 이세를 위해서.
예, 예, 이세를 위해서는.
<laughs> 전 차종에 그러면은 다 가능한가요?
예, 모두 제작 가능합니다.
아, 모두 다 맞춤 제작으로 다 되는 거죠?
예, 모든 차종. 예, 예, 맞습니다.
와.
마차 코일매트에 대해서 소개해 봤는데요. 어떠셨어요?
저는 기억에 남는 게 누웠을 때가 제일 기억에 남고요.
네. 저도 누웠을 때 너무 편안했죠.
예, 너무 편해가지고.
<laughs> 한숨 잘 뻔했어요.
아, 예.
<laughs>
저희 디테일링 TV가 구독 1000명이 됐을 때, 예, 할인 행사를 진행하겠습니다.
구독자 1000명이 됐을 때 할인 행사를요?
예, 지금 10만 원 선에 판매하고 있는 마차 코일 매트를
와. 네. 얼마에 주실 건지.
사실 대표님한테 허락을 안 받았어요. 근데 <laughs> 6만 원 선까지 제가 무조건 행사를 하겠습니다.
<laughs> 6만 원.
예.
와, 10만 원짜리를 지금 6만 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예.
네, 이렇게 우리 앤디님께서 공약까지 내걸어 주셨으니까요. 많은 구독 부탁드리고요. 가장 빠른 소식은 알람 버튼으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첫 진행이요? 사실 너무 떨렸고 <laughs> 쑥스럽고 그랬는데 <laughs> 그래도 저 계속 보러 와 주실 거죠? <laughs> 안녕.
지금 봐도 되나? <laughs>
<laughs> 대회를 <laughs> 좀이 아니고 많이 <laughs> 나갔습니다.
아, 예쁘다는 소리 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에요.
<laughs> 네. 네, 어릴 때부터 예쁘다는 소리를 좀 많이 들어서요.
그러셨군요.
<laughs> 어떡해. 아휴.
아, 좋은데? 아, 이거 좋은데요?
네, 저희가 지금 마차 코일매트에 누워 있는데요.
아, 좋아. 아, 근데 이거 진짜 푹신한 것 같아.
<laughs> 오늘부터 디테일링 TV에 함께하게 됐는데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릴게요.
한 번만 더 해볼까요?
네.
이제 다시 안 할 거예요. 이제 한 번 더 해볼게요.
구독 해도 돼요? 구독해주세요, 이런 거.